충남 삼성고의 첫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?
첫 경기 학생들이 조금 긴장을 해서 전반에는 조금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는데 그래도 후반에는 제 모습을 찾은 것 같아서 두 번째 경기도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코치로서 충남 삼성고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자면 어떤 말을 해주실 건가요?
누구보다 열심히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준비한 만큼 딱 노력한 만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오늘 우승할 것 같나요?
대회를 나오는 목적은 우승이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썬더스 학생들은 오늘 우승하러 왔습니다. 네.
마지막으로 충남 삼성고 파이팅 한번 외쳐주세요.
네, 충남 삼성고 화이팅!